트롤은 깨는 타워에 들어왔고요. 제가 트롤은 아닌데 일단은 깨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진 여유롭네요. 아. 뭐가 사다리가 왜 이렇게 높냐? 아, 사라지는 구간. 저기 admin 있구나. 이쪽으로 가야지. 10.5는 빡센데? 와씨. 제발, 제발, 아니! 그냥 트롤 있는 구간 갈게요. 고요. <coughs> Admin이 저를 방해하고 있군요. 한번 가볼게요. 저 새끼 아까 뭐냐? 다시 왔고요. 아직도 트롤이 있군요. Admin 진짜. 근데 왜 플라이라고 친 거냐? 뭐냐 이거? 지름길이구나. 지금?
아, 진짜 왜 그래. 여기 들어가서 계속 막히니까 세 번, 10칸 스타트, 3칸 인가? 스타트 뭐 0, 0, 10.5칸 회오리. 갔잖아. 갔잖아. 드디어 통과했다! 후! 빨리 갑시다. 뭐야, 여기. 오케이. 아, 드디어 왔네. 여기 옆으로 오르겠네요. 다행히 그래도 사라지는 블럭이 있어서 다행이네요. 저는 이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어디냐? 여기 있네. 고수, 오, 쉐이크. 한번 깨보는 사람이 도와주신 것 같은데. 트롤타워 꼭 있는 게 있죠. 한방 클레이죠. 그것 때문에 못 깰 것 같은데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후, 떨어질 뻔. 얼마 안 남았다. 가자. 제발. 이거 100% 사라질 줄 알았는데 안 사라지네. 이건 또 뭐야? 딱, 으, 아.
자, 다른 구간들은 또 이지 깎아하게 넘어주면서 쉽네 이거. 검은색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은색 회오리가 있네. 아니, 이걸 어떻게 했네? 좀 많이 아팠구나. 근데 어차피 한 대도 맞았네. <clears throat> 2호를 지나서 꼼수 되나? 안 되네? 어, 되네? 에헤, 개끌. 어우, 진짜. 휴, 탈출했네요. 어쨌든 깨는 구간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좀 많이 아프던데 레이저 이거. 가자. 아니다, 할 수 있다. <clears throat> 아쉽구나. 드디어 끝났다. 아니! 어쨌든 깬 걸로 치죠. 그럼 안녕.